ESN 인사, 영화제, ESN엔터스타뉴스 로이정 대표, 2025 인천국제민속영화제, IIFF 2025 홍보위원장 임명, 영화제 성공 기여 기대. 엔터스타미디어그룹 ESN엔터스타뉴스 로이정 대표가 2025 인천국제민속영화제 IIFF 2025 IIFF 조직위원회 홍보위원장에 임명되었다. 이번 임명은 로이정 대표의 미디어 역량과 홍보 노하우를 바탕으로 영화제의 대내외적인 인지도를 높이고 성공적인 개최를 이끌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 로이정 대표는 홍보위원장으로서 영화제의 비전과 가치를 널리 알리고 더 많은 시민과 영화인들이 함께하는 축제로 발전시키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다. 2025 인천국제민속영화제 IIFF 2025 IIFF 조직위원회의 홍보위원장에 임명되었다고 밝혔다. 이번 임명은 로이정 대표가 보유한 탁월한 미디어 역량과 폭넓은 홍보 노하우를 바탕으로 영화제의 대내외적인 인지도를 크게 향상시키고 성공적인 개최를 이끌기 위한 전략적인 결정으로 분석됐다. 로이정 대표는 다양한 미디어 활동을 통해 쌓아온 경험과 전문성을 인정받아 이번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었다. 그는 홍보위원장으로서 영화제의 비전과 가치를 널리 알리는 데 주력하고 보다 많은 시민과 국내외 영화인들이 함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축제로 발전시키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다. 특히 인천국제민속영화제가 추구하는 민속문화와 영화예술의 조화로운 발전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됐다. 2025 인천국제민속영화제 IIFF 2025는 전통과 현대, 지역과 세계를 잇는 특별한 문화축제로 자리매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영화제는 다양한 국가의 민속 영화를 소개하고 이를 통해 문화적 다양성을 존중하며 상호 이해를 증진하는 데 기여할 예정이다. 이러한 영화제의 핵심 가치를 대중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홍보위원장의 주요 임무가 됐다. 로이정 대표의 홍보위원장 임명은 영화제 조직위원회에게도 큰 힘이 되었다. 그의 리더십과 추진력이 영화제 홍보 활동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평가가 따랐다. 앞으로 로이정 대표는 영화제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홍보 전략 수립, 대언론 관계 강화, 다양한 미디어 채널 활용 등 폭넓은 활동을 펼칠 계획이다. 이번 임명을 계기로 2025 인천국제민속영화제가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는 축제로 거듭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졌다. 로이정 대표의 활약이 영화제의 성공은 물론 한국 민속 영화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ESN엔터스타뉴스 방준희기자.